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언급하셨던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느님의 나라에 들어간다라는 말씀입니다. 누가 봐도 세리와 창녀들은 죄인들이었고 하느님께 떳떳하지 못한 이들이었으며 또 무시당하는 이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이들이 마치 맏아들과 같이 처음에는 아버지를 거스르는 죄를 지었지만 그 죄에 머무르지 않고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행한 이들, 그래서 결국 회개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 회개를 통해서 당신의 길을 걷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도 분명 인간이기에, 나약한 존재이기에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가기는 참으로 어렵기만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이런 부족한 모습에 국한되어지고 우리의 모습에 실망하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우리의 부족함보다도 더 큰 하느님의 사랑과 자비를 신뢰하고 우리의 잘못을 뉘우치며 다시 하느님께 돌아가 죄를 용서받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으로 오늘의 복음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대림 시기를 보내시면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느님께 우리의 마음을 돌리고 또 그렇게 돌린 우리의 마음과 실천을 통해서 아기 예수님의 성탄을 기쁘게 잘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소서 주님, 지체하지 마소서. 당신 백성의 죄를 용서하소서. 아멘.